노후에 연금계좌가 좋은 여덟 가지 이유. 백세 시대 연구소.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람들마다 연령대, 직업, 가족 구성 등 관심사가 다양하다 보니 노후 준비를 하는 모습도 제각각입니다. 어떤 사람은 높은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부동산이나 주식에 투자해 매매 차익을, 어떤 사람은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평생 직업이 될 자격증에 도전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하는 노후 준비 방법은 소득의 일부를 따박따박 예금에 저축하거나 국내외 주식, 채권, 펀드 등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일반 계좌보다 금융상품에 투자하는 계좌인 연금계좌를 활발하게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금계좌의 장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직장인이나 자영업자와 같이 종합소득신고 대상자는 연금계좌에 개인적으로 납입한 금액은 최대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세액공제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 세액공제 한도는 연금저축계좌는 육백만 원이며 아이알피는 구백만 원입니다. 직장인은 퇴직급여를 연금계좌로 모을 수 있습니다. 여러 군데의 직장을 다니고 이직할 때마다 받은 퇴직급여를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않았다면 은퇴 시점에 적지 않은 금액이 연금계좌에 쌓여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연금계좌 자금은 장기적으로 운용되는 특성을 고려하여 금융회사가 일반 금융계좌 대비 다양한 수수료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입자의 관심이 높은 이티에프, 리츠에 대해 아이알피에서는 매매 수수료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또 연금계좌에서 투자되는 펀드는 대부분 판매 수수료가 부과되지 않아 수수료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연금계좌에서는 운용 중에도 과세이연과 손익통산과 같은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계좌에서는 연금 수령 때까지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과세이연이라고 하는데 과세가 늦춰지는 만큼 세금이 재투자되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또 연금계좌에서는 계좌별 과세체계로 연금 수령 시 손실 금액만큼 과세 대상 금액이 적어져서 세금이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것을 손익통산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오십오 세 이후 연금 수령 시 세액공제받은 개인 납입금과 운용이익의 연령에 따라 지방소득세를 포함한 오 점 오에서 삼 점 삼 퍼센트의 연금소득세가 분리과세됩니다. 연간 수령금액 한도는 천이백만 원입니다.
연간 천이백만 원 초과 시 종합과세 적용 대상이 되거나 십육 점 오 퍼센트 분리과세 중 유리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도 연금 수령 시 연금소득세로 분리과세됩니다. 이자나 배당소득이 연간 이천만 원 초과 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천만 원을 초과한 이자, 배당소득은 다른 소득과 합산해 종합소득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연금계좌가 절세 측면에서 유리한 이유입니다. 여섯 번째, 연금 수령 금액은 공적연금과 달리 피부양자 판단 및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산정 시 소득에서 제외되어 건강보험료 부담이 감소됩니다. 반면 일반 계좌에서 발생한 이자나 배당소득은 연 천만 원 초과 시 직장가입자의 피부양자 판단 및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산정 시 소득에 반영됩니다. 일곱 번째, 경제활동 시작 단계부터 노후까지 자산관리 시너지가 발생합니다. 경제활동을 하는 기간에는 당연히 자산관리를 해야 합니다. 소득을 허투루 쓰기보다는 짜임새 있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노후에도 자산관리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노후 생활 중에 장수나 인플레이션 리스크에 노출될 수 있는데 수익률에 따라 생활비나 노후자금 소진 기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 노후 준비는 매우 긴 시간 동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직장인이든 자영업자든 경제활동을 하는 시기에 차곡차곡 모아둔 자산으로 노후 생활을 지내야 하기에 경제활동 초반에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연금계좌는 그 자체가 노후 준비 전용 계좌입니다. 직장인이든 자영업자든 이러한 연금계좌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여 노후 준비를 가급적 일찍 시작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이상 노후에 연금계좌가 좋은 여덟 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오전에는 건강을, 오후에는 부를 얻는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